아우, 눈부셔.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은 것 봐. 제주에 내려온 지 한 달 딱 되는 날이고요. 일어난 지 10분 정도 됐습니다. 제주 적응은 어느 정도 마치고 어느 때보다 행복하게 사는 중입니다. 지금은 샐러드 사러 바로 앞에 마트에 왔어요. 이것 좀 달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자리가 많았어가지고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 그래서 다시 다이어트 시작하는 날이라 샐러드를 좀 샀고. 안녕하세요 형.
나한테 하는 거야?
형들과는 이미 모든 걸 틀 만큼 가까워졌고요. 가장 중요한 빅 이벤트는 제자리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짜라란. 당근마켓에서 공짜로 책상 주워왔어요. 현황이 형 트럭으로. 아, 우리 트럭도 생겼어요. 짜라란. 현황이 형 아버지가 쓰시던 트럭을 공짜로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현황이 형 아버님. 요즘 고민거리는 차를 살지 말지.
그 마티즈?
네, 엄청 예쁜 마티즈를 발견했는데 제가 사고 이력이 한 번 있잖아요. 그래서 보험료가 엄청 비싸가지고 돈을 더 모아서 살지 아니면 일단 지르고 볼지. 그 마티즈를 보여드릴게요. 진짜 완전 섹시함. 저의 드림 카가 마티즈인 건 많은 분들이 아실 거고, 귤 농사를 6,000평? 거의 10,000평 가까이 하고 있는데 이 시즌에 할 일은 거의 다 마쳐가지고 밭일은 남은 게 이제 뭐가 있죠?
아니, 하려면 해도 돼. 엄청 많아.
그렇다고 하네요. 큰 고비들은 넘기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아니, 심심하면 밖에 나가서 풀 따도 돼.
지금 바빠요. 밭일하는 걸 찍고 싶었는데 그거는 보게 되실 거예요. 근데 제 유튜브를 통해서는 아닙니다. 그건 곧 알게 되실 거고요. 눈썹 정리 좀 하고 깔끔하다. 오늘 아침은 그랬는데?
괜찮네.
저희가 단체복을 맞췄습니다. workwear라고 하죠. 일할 때 입는 옷. 사실 제가 점프수트를 입고 싶었는데 제 돈으로 사긴 아깝고 공금으로 샀습니다. 이거 오줌 쌀 수 있다. 이게 점프수트 단점이 오줌 싸기가 불편한데 이건 여기가 이렇게 열려있네.
얘네 학교 다닐 때 그 오줌 싸는 파가 두 부류로 나누던데 은근히. 그만 내리는 파랑 바지를 여기까지 내려야 된다는 파가 우리가 첨예하게 갈려가지고 막 싸웠는데.
몇 살 때?
대학교 다닐 때니까 은근히 이렇게 내리고 싸는 애들이 많더라.
에? 나 유치원 때밖에 없었는데 그런 애들은?
아니, 아직도 꽤 있대.
바지 엉덩이를 다 드러낸다고 오줌 쌀 때?
어. 비위생적이라고 주장하는 친구들이 있었어.
와, 그럼 화장실에 엉덩이가 난무하겠다.
현왕이 형은 불닭 중독자예요. 건강이 우려됩니다. 한의사시니까 알아서 하시겠죠? 그래도 집이 많이 깨끗해졌어요. 내 설거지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저는 아우! 이 집 너무 소인국이야. 턱이 너무 낮아. 어쨌든 여기서 저는 크게 두 개로 집안일을 담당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기록, 이미지화, 그리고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 진짜 할 게 없네. 무료하다 오늘 엄청.
오늘 좋은 거야. 얼마만이냐.
그러니까 얼마만에 이렇게 무료하냐. 이럴 땐 to-do list를 작성하면 좋아요. 스냅 기획. 제가 약간 홍대병이 있어서 아니 난 쇼츠 같은 거 안 해. 아니 난 릴스를 거부할 거야. 이렇게 살아왔는데 얼마나 그게 무식하고 바보 같은 행동인지 최근 들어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쇼츠를 조금씩 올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빠진 노래가 있습니다. 천진우라는 가수님의 멸망이라는 곡인데요. 제가 한번 쳐드릴게요. 세상은 망하고 모두 다 우린 모두 죽고 말겠지. 잊고 싶은 기억은 모두 갈림길에 두고 오세요. 노래가 참 좋죠. 다음 곡은 다시 올 거야. 너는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빨래 합시다. 빨래가 바람에 제... 형 빨래 어딨어요?
빨리 돌려놨는데 널어야 되는데.
오케이, 제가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이제 여기는 뒷 창고인데 여기 세탁기 있고 쭉 가면 저희 옷방이 있습니다. 이제 여름 옷도 사야 되는데 이번 연도에는 돈을 좀 아껴보기로 했습니다. 전 사야 될 게 많아요. 차도 사야 되고 카메라도 사고 싶은 게 있고. 아니 뭐 이 이불 같이 빨아버렸어요 정말로다가. 이러면 안 돼요. 좋지 않습니다. 제주도 와서 되게 어릴 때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남양주 호평동 살 때 맨날 6시 반만 되면 동사무소에서 김상진 어린이를 찾습니다 라는 안내방송이 나왔었는데 그때 제가 엄청 산방산방 뛰어다니고 엄마가 맨날 저 찾으려고 힘들었거든요. 에너지만 따지자면 진짜 그때랑 비슷할 만큼 자신감도 붙고 모든 하루가 새롭습니다. 그래서 많이 행복해요 진짜로. 근데 제주도라는 땅 자체가 저한테 주는 메리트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형들이 저를 서포트를 정말 많이 해주셔서 완벽한 상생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빨래가 바람에 제 몸을 맡기는 것처럼.
오랜만에 쉬는 거라 현학이 형도 피곤하신지 잠을 몰아서 주무시고 계시고, 저는 편집 좀 하다가 쉬면서 릴스나 보고 있었는데 꽤 먹고 싶은 음식이 있어서 오늘 저녁은 제가 해보려고요. 자고 있는지 확인해볼까?
편집 중이십니까?
아, 뭐 꽤 있네. 아씨. 오늘 제가 저녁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런 저녁 먹어야 살이 안 찌거든요.
훌륭합니다.
아, 날씨 엄청 좋다. 제가 오고 한 달 식비가 200만 원이 나왔대요. 물론 온 기념으로 회식도 여러 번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셋이서 생활하니까 식비 같은 거나 생활비는 공금을 정해서 쓰는데 오늘은 돼지의 미안함을 담아 제 생활비로 한번 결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돈으로 음식하면 더 맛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혹시 알배추 있어요?
아, 저기 손님 서 있는 앞쪽에.
아, 감사합니다. 저희 집에서는 한라산이 보입니다. 시골과 도시를 나누는 중간에 있습니다. 음식이 좀 잘라서. 집에 대파랑 고추가 있는 줄 알고 안 사왔는데 고추는 상태가 이러고 대파는 보여드리지도 못할 정도네요. 오, 진짜 맛있네? 고기는 구우니까 맛있지. 남은 한라산 소주를 좀 다 넣죠? 기다리면 됩니다.
이야.
아, 뜨거워!
괜찮아?
된 것 같은데요?
아, 잘라주시나요?
네, 제가 다 조리해드릴 테니까 가만히 드시기만 하시면 돼요. 삼겹 배추 술찜입니다.
오. 오.
먹을만한가요?
된장배야. 먹어봐.
예? 이거를 양배추에 싸서 와사비를 조금 올려 드셔보시겠어요?
국물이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거의 4인분을 했는데 다 먹었습니다. 자, 현왕이 형이 명강의를 하나 해주신다고 합니다. 항상 저한테 많은 걸 알려주시거든요, 이렇게. 지금 뒷머리는 저렇게 떠 계시지만
옛날 옛날에 우리가 우가우가 차차차 시절로 돌아가 보자. <laughs> 잉여 생산물 편을 지나면 뭐가 남냐? 금, 은, 동의 시대가 와.
명강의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오늘 하루가 엄청 빨리 간 것 같아요. 형들이랑 스냅 사진 찍은 것도 업로드를 했고 쇼츠도 만들었고 오늘 to-do list는 이제 독서만 남았습니다. 오, 가슴 맛있다. 아우 씨, 왜 이렇게 힘들냐. 12시가 다 됐네요. 내일 일요일이라 교회 가야 돼서 이제 자야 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피곤하다. 제일 안 튀는 옷을 입고 가야 돼. 제주도 와서 다니기 시작한 교회는 성도수가 20명이에요. 당연히 제가 제일 어리고 항상 아이들을 챙겨주던 교회 오빠는 매일 먹을 걸 받아오는 교회 응애가 되어서 저를 굉장히 예뻐해 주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예배가 끝났고요. 부활절이라고 또 이만큼이나 싸주셨습니다. 점심 교회에서 먹고 나올까 했는데 근처에 먹어보고 싶었던 버거집이 있어서 한 번 먹을 때 제대로 먹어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언제 또 가보겠냐는 마음으로 시그니처 스페셜 버거를 시켜서 먹었습니다. 오늘의 교훈, 식욕에게 지지 말자. 좀 더 가벼운 몸으로 헬스를 했으면 좋았을 뻔했다. 별거 안 했는데 오후 3시네요. 오늘 9시에 하루를 시작했는데 블로그에서 했던 얘기긴 한데 땀을 흘리는 건 먼지를 닦는 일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운동한 지 한 달밖에 안 되긴 했지만 삶의 활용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이번 여름에는 꼭 해변에서 웃통 벗고 놀러 다닐 수 있도록. 물론 보기에 멋진 사람이 되고 싶은 것도 있지만 굉장히 상징적이잖아요. 해변가에서 짜갈릿 볶음과 함께 태닝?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해가 뉘엿뉘엿 지네요.
아, 기분 좋아. 현항이 형이 지금 어른들 만나러 갔거든요. 농부 선배님들. 그 시간 동안 집안일을 해놓으면 다시 돌아왔을 때 기분이 좋으시겠죠? 되게 처음에 왔을 때부터 집이 막 정리가 돼 있는 편 아니었어요. 근데 진짜 하나도 반감이 없었던 게 일단 제가 그렇게 사는 사람이었고 자연스럽게 저의 포지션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셋이 같이 살면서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한테 이 집안일 파트가 왔다는 것은 귀찮음보다는 좋은 원동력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칭찬받는 걸 좋아하거든요. 집안일하면 형들이 칭찬을 잘해주세요. 너무 형들 칭찬을 많이 하나? 근데 뭐 진짜 정말 정말 잘해주십니다. 물론 저도 그에 맞는 열심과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 그대 눈가에 흐르는 눈물은. 저희 아버지가 바이올리니스트시잖아요. 어릴 때부터 가장 가까운 사람이 사람들 앞에서 공연하는 걸 봐오면서 커왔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제 마음속에 그 동경심이 들었던 것 같아요. 길 지나가던 사람들 마음속에 빠르게 감동을 넣어줄 수 있는 사람이 음악가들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죽기 전에 한 번쯤은 저도 멋지게 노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씨! 10분 남았어! 저희가 내일 갑자기 전정이라고 해요. 그 귤 나무들 가지치는 거? 그거를 저희끼리 못한단 말이죠? 삼촌들 불러서 하는데 이제 고용한 사람들이 새참을 줘야 됩니다. 라면이랑 물을 사러 왔습니다.
이 EM을 미생물들을 농축한 거를 10배로 섞어가지고 최소 3번을 뿌려주면
저희가 지금 많은 농부분들을 만나고 방법을 전수받고 있는데 다 각자 정답이 달라요. 근데 오늘 현항 형이 만나고 오신 분이 서귀포에서 20년 동안 가장 맛있는 귤을 만든 분이래요. 친환경으로. 저희가 이번 연도에 친환경 귤을 만들거든요. 진짜 오늘 근데 잘 만나고 왔다 그런 귤.
앞으로 좀 힘들긴 하겠지만 맛있는 귤을 만들 방법을 배워온 것 같아.
너무 나이스다. 1년에 10일만 나가도 되는 게 귤농사래요.
가장 밭을 핫바리로 하는 우리 그 밭 망가뜨릴 뻔했던 그분이 그렇게 하는 거고, 장인들은 1년에 300일 반 나가지. 야, 우리 이미 30번 넘어갔어.
그 밭을.
밭 나간 거?
진짜요?
어.
나 온 지 한 달 거의 넘었는데? 거의 매일 간 거네 그러면?
응. 거의 매일 갔지 우리.
서툰 만큼 열심히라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모든 농작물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면서 큰다.
내일 또 가보자고. 하, 빡세다.
내일 또 열심히 해봅시다. 여러분들도 가슴이 뛰는 일을 하세요. 앞으로는 이렇게 그냥 가까이 고프로 들고 다니면서 넋두리 많이 하고 제 얘기 많이 할 수 있는 브이로그도 많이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